지난 금요일에 potluck 파티라는 걸 했어요. 각자 음식을 가져와서 나눠서 먹는 거죠. 음식을 가져오는 사람들마다 개성이 있을 거고 의도가 있을 거고, 채널 십오야에서 이런 거 하는 거 봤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직접 참여해보는 거는 처음이었어요. 즐겁게 재미나게 맛나게 놀고 먹었는데요. 라따뚜이, 항아리 보쌈, 모둠초밥, 카나페, 타코야끼, 떡볶이, 소세지 야채볶음, 굴전, 빵, 귤, 케이크. 저는 배스킨라빈스 half gallon을 준비해왔습니다. 육 킬로미터 지납니다. 아이스크림으로는 엄마는 외계인 두 개, 아몬드 봉봉, 쿠키앤크림, 체리 주빌레, 그린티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와인이랑 하이볼 같이 먹었습니다. 달리기라는 공통된 관심사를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얘기를 나누니까 서로 공감도 잘 되고 재밌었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힘을 얻고 에너지를 얻었는데요. 그 대가로 오늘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살이 안 빠져. 그래서 먹는 양을 줄이려고 하니까 먹방이 조회수가 높아. 아, 돌아버리겠습니다. 매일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먹을 때마다 촬영할 수는 없지. 가능한가? 그것도 방법일 수도. 칠 킬로미터 지납니다. 근데 아홉 명이 모였는데 저 빼고 다 트레일 러닝을 경험한 분들이에요. 같이 하자고 하는데 고민이 됩니다. 제가 과연 할 수 있을지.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풀려서 롱패딩을 입지 않았습니다. 달릴만 합니다. 다만 옷을 너무 많이 껴입어가지고 몸이 무거워요. 팔 킬로미터입니다. 탄천을 지나서 양재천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가다 보면 여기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으로 가면 한강, 왼쪽으로 가면 양재천입니다. 저는 왼쪽으로 갑니다. 네, 양재천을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한강으로는 많이 넘어가는데 양재천 쪽으로는 거의 안 가거든요. 그래서 이쪽 길을 달리는 게 정말 오랜만이에요. 한 일 년만? 일 년 됐을 거예요. 오늘은 혜연이랑 꾸꾸랑 젤리가 매헌 시민의 숲으로 산책을 가기로 해서 제가 먼저 출발해서 도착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양재천의 풍경입니다. 구 킬로미터입니다.
네, 언제나 그렇듯이 쉬어야 저다운 거죠. <laughs> 탄천을 따라서 양재천으로 진입을 해서 구 킬로미터가 지난 상황이에요. 지도 보니까 학여울역 세택 바로 뒤에 제가 있어요. 제이티비씨 마라톤 때 이렇게 달려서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 십 킬로미터 지납니다. 한 시간 구 분. 생각보다 머네요. 매헌시민의숲 십일 킬로미터. 양재천에는 중간에 수변 문화 쉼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온 김에 거기도 한번 들렀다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언제 나오는 거야? 여기가 수변 문화 쉼터 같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모두의 피아노가 있고요.
Beautiful day, 아름다운
네, 여기네요.
당신을 향하죠. Beautiful, wonderful, beautiful, I love. 내 맘 왜 이리 떨리죠? Beautiful day, 나는 오늘 밤도 쉽게
자, 십이 킬로미터 지납니다. 네, 서초구입니다. 제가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에서 출발해서 서울시 송파구를 지나 강남구 그리고 서초구까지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삼백 미터 정도 남았고요. 크러쉬 타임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내 맘에 귀 기울여주는 그대 생각해 내일도. Oh, oh, wonderful day, 세상이 너무
아, 왜 이렇게 길어? 아, 가, 가, 가. 자, 십삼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구 분 삼십삼 초, 육 분 오십삼 초 페이스. 양재천 십삼 킬로미터 크러쉬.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driving to you.
신발업체 대표가 직원들 불러가지고 하청업체 직원 불러서 막, 야, 근데 이거 다 녹취가 된 거야. 무차별 폭행이라고 돼 있더라고, 기사가. 특히 어른들한테. 음, 좀 편한 신발이라서 투자하고 있었고, 공격적으로 특히 트레일 러닝 쪽으로. 음, 그러니까 막 난리가 난 거야. 근데 저번에 창섭이하고 라멘 먹은 거 그거는 내가 핸드폰으로 찍었는데 못 올렸잖아. 아니, 삭제를 했지. 속살이 너무, 너무 심해서. 잘 먹겠습니다. 맛있냐? 그리고 어제 천하고 심진석하고 그 집 걔네는 소고기 먹고 소갈비, 우리는 돼지갈비 먹지. 이거 맛있다.
이 맛있어?
음, 근데 아까 말씀 주신 대로 바짝 익히면 안 되겠다. 지금 딱 좋아, 알맞아. 너무 익으면 또 뻑뻑하니까. 너무 맛있어. 생각해보니까 회사에서 임성근이 음, 내 사람들이 또 돼지갈비 이번 주에 돼지갈비 먹어볼까?
갈비? 음, 맞아.
그랬을지도.
그댈 그리게 이 기분 이 느낌 The way you make me feel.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너에게 가는 길
밥이랑 먹었어야 되는데 밥을 안 주네.
날 불러준다면 I'll be there for you.
그치, 그치.
Driving to you.
음, 맛있어.
밥 좀 줄까? 너 안 덜었어.
음.
응, 콩류 좋아해서.
처음에 주문할 때 좀 약간 다 못 드실 거야.
<laughs>
<laughs> 양이 많은 것 같은데 했는데.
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바람을 맞으며 너에게 가는 길 이 노래 들리니 그대가.